안녕하세요.
꿇어라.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 <laughs>
네?
뭔가 저 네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씹덕을 바라보는 환멸을 느꼈습니다. 초기화 전날이라 공섭에 사람이 없어서 한국 서버에 놀러왔습니다. 보면 핑이 사야. 이게 공섭하던 사람들은 공감할 텐데 유에스나 이유 서브하다가 한국 서브하잖아? 천이 죽기 전에 들어와. 진짜 이 정도야. 털린 집 마당에 들어가 보니까 글쎄 총이 그대로 박혀있는 거임. 초반에 총이 있다? 날 지키는 거 이상으로 몸집 빠르게 키울 수 있거든. 그대로 부셔서 총 먹어줬습니다. 이야 씨. 이백오십 발이요? 홀리 쉣!
그만 좀 죽여줘, 제발.
<laughs>
아따, 진짜.
저는 님 처음 죽이는데요?
어, 뭐 하면 맨날 죽어, 이거는 왜.
<laughs>
예?
저는 님 처음 죽여요.
아, 아니, 뉴비 좀 그만 좀 죽이세요, 뉴비 좀.
그럼 저 좀 살려줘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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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데? 싸우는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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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저 영화기 아니에요, 영화기?
그렇게 몸을 불리다 못해 넘쳐가지고 가까운 곳에 집을 지어줬습니다. 일격필살! 어... 아까 눈물을 흘렸던 뉴비 친구인데 이 이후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게임을 끄지 않았나. 미안하다 친구야! 어? 얘 파이썬이네? <laughs> 핑이 좋다는 건 아주 축복입니다.
꼼셀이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뭔가 깨끗이 바뀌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아주 오랜만이야.
떨어진 거?
뭔 느낌인지 모르겠다고요? 어쩌라. 가폭 안 갈 수 없지. 난 이 친구가 안에서 뭘 하고 있을까 진짜 궁금하네. 삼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한 번을 안 나와봐. 그렇게 햇빛 안 보면 그룹병 걸릴 텐데. 결국 포기했습니다. 대단한 새끼. 카운터 레이드를 왔는데 이미 두 팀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레이드하는 팀의 백업 경로를 내가 알아서 대기를 해주는 상황입니다.
뉴비 맞네. 집까지 들고 가기에는 너무 멀어가지고 톰슨 무장은 침낭 옆에 숨겼습니다. 아, 난 사거리로 싸워야 되는데. 아, 미친. 아, 씨발. 그냥 먼저 푸시할걸. 진짜. <laughs>